아시는 분 없나요? 자, 이거 언제 배웠었죠? 중학교 이 학년 때 외심 내심 때 배웠습니다. 자, 여기선 내심이고요. 자, 내심의 정의 알고 있나요? 내심의 정의는 각의 이등분선, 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. 근데 이 내심 배울 때 아마 너네가 이걸 배웠을 거야. 내심이 이제 정의가 내접원의 중심인데 이 내심의 성질 중에 하나가 이게 있어요. 자, 내심의 성질 중에 하나가 바로 넓이에 관련된 건데, 자, 이 넓이에 관련된 형태를 우리가 문제 풀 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가 이제 각 접하는 점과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, 자, 빨간색 삼각형, 그 다음에 파란색 삼각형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초록색 삼각형. 우리가 이 넓이를 이 세 개의 삼각형의 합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럼 여기서 내가 얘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라 한다면 A, B, C가 실제로 세 변의 길이라고 했을 때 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 한다면, 자, 삼각형 넓이 S는, 자, 먼저 빨간색 삼각형 이분의 일 에이알, 그 다음에 초록색 삼각형 이분의 일 비알, 파란색 삼각형 이분의 일 씨알이라 했을 때 이분의 일 R로 묶어주시면 에이비씨가 돼서 이렇게 결과가 유도됩니다. 근데 우리는 이걸 외우기만 했죠. 자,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을 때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이걸 둘레라고 하였습니다. 맞죠? 음. 이거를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공식을 이용해서 풀 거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. 자, 세 개 다 유도했지만 네 번째는 사실 유도를 하진 않으셔도 상관없어요. 예, 유도가 시험에 나온 적은 없으니까 한 번도. 네 번째는 뭐냐면 헤론의 정리로서 헤론이 찾아냈어. 뭘 찾아냈냐? 아, 세변의 길이가 나오면 이걸로 넓이를 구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찾아낸 거야. 그 넓이 공식이 뭐냐면, 자, 이건 소문자 S라고 할게. 이 소문자 S를 에이비씨의 합, 둘레라고 할게. 둘레를 이로 나눈 값이라고 했을 때, 자, 넓이 대문자 S는 이렇게 구했어. S, 이거 소문자 S야 이거. S A, S B, S C. 자, 이렇게 구하자라는 것이 헤론의 정리였어. 하지만 이 헤론의 정리에 아주 큰 단점 하나가 있어. 이 에이비씨가 어떨 때만 쓸 수 있냐? 자, 유리수인 경우만 적용 가능해. 그러니까 만약에 루트가 나왔다. 이거 못해. 못해. 그럼 아예 이제 대놓고 이제 어떤 선생님은 야, 헤론 못 쓰게 해야지? 그럼 딱 하나야. 루트 하나 딱 넣으면 끝나. 세 변의 길이 중에 뭐 루트 하나 딱 넣으면 끝나는 거야. 이거 헤론 못 써. 어. 센스 있는 선생님들은 헤론 안 쓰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. 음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네 가지 형태를 이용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다. 자, 이걸 벗어난 거는 절대 내지 않는다는 거지.
자, 그래서 앞으로 너네가 이제 넓이 구할 때 이 개념은 알아야 된다. 넓이 구하는 방법은, 자, 이렇게 기억하는 게 좋아. 두 변과 끼인 각이 나왔을 때 넓이 공식 첫 번째, 그 공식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, 그 언제 쓰이냐가 중요한 거야. 두 번째, 두 번째는 아까 말했던 외접원의 반지름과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. 그리고 그 공식 하나 알고 있으면 좋겠지? 사알분의 에이비씨. 그리고 내접원의 반지름과 세변의 길이의 합. 그러면 이분의 일 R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. 그리고 마지막 공식이 이제 뭐였지? 헤론의 정리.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S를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로 한다면 루트 S 곱하기 S 마이너스 A 곱하기 S 마이너스 B 곱하기 S 마이너스 C. 자, 당연히 공식은 외워야 된다고 생각한다. 뭐 공식을 알기도 안, 안 했는데 어떻게 풀어, 그지? 음. 자, 그럼 내가 너네한테 이런 딱 얘기를 할게. 자, 지금 너네가 이제 넓이까지 배웠다 치자. 그럼 너네 지금 활용해서 몇 개 배웠지? 활용까지 해서 세 개 배웠어. 사인, 코사인, 넓이. 자, 수능이 왜 어려운 줄 알아? 이 세 개에서, 세 개에서 세 개 이상을 섞어. 제일 좋은 건 이거겠지? 사인 하나, 코사인 하나, 넓이 하나. 이걸 세 개 섞어서 한 문제 만들어. 그래서 어려운 거야. 어. 하나조차도 어려울 텐데도 많은데 세 개를 섞어서 막 짬뽕시켜. 막 이렇게 짬뽕 막 해가지고 만들어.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어떨 때는 네 개 이상도 나와. 네 개 이상이 짬뽕 되는 경우도 있어. 음. 뭐 사인을 두 개 쓰는 경우도 있고 코사인을 두 개 쓰는 경우도 있고. 자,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만만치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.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냥 공식만 외우고 문제 많이 풀면 됩니다. 어떨 때 이 공식 쓰는지랑 그 공식을 어떻게 너네가 사용되는지 당연히 그 공식 자체 중요하고요. 어, 그러니까 많이 너네가 풀면 됩니다. 그리고 많이 풀면은 감 잡힐 거예요. 궁금한 건 없니? 자, 문제 풀어 그냥. 문제 풀어. 자, 문제 바로 풀자. 음. 그 다음에 헤론에 대해서 혹시 뭐 증명하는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옆에 나와 있어요. 백칠십일 쪽에 나와 있거든요. 그냥 참고만 하세요. 참고만. 왜냐면 이게 의정부권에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내가 굳이 하진 않겠습니다. 하지만 서울권에는 나온 적이 있었다는 점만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. 음. 자, 문제 조금이라도 좀 더 풀게. 자, 페이지 백칠십일 쪽 잠깐 보시고, 자, 백칠십일 쪽에 확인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
자, 확인 문제 보셨으면은 자, 일 번 문제 볼게요. 자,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세요. 자, 넓이를 구하세요. 일 번은 두 변과 낀 각이죠? 자, 일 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분의 일, 사, 육, 사인 육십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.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죠? 그러면 이, 이, 사, 육 루트 삼이요. 자, 두 번째 들어가겠습니다. 두 번째는 뭐 이용할까요?
매점이요?
두 번째는?
매점?
두 번째는? 응? 외접원의 반지름? 자, 외접원의 반지름 쓰기에는 너무 뭔가 부족하지 않니? 자, 이 번은 꽤 어렵게 나온 거야. 자, 이번 문제 너네 진짜 많이 나왔을 때 내가 볼 때 많이 틀릴 거야. 자, 이번 문제 잠깐 보자. 자, 외접원의 반지름 나온 건 알겠어. 그리고 칠십오 도, 사십오 도 준 것도 알겠고. 그럼 이거 구할 수 있니? 몇 도니? 네, 몇 도니? 백이십이니까 육십 도가 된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세 변의 길이를 다 구할 수 있냐? 결론부터 말하면 있답니다. 자, 왜냐면 우리가 사인 법칙에 의하면 사인 A분의 A가 이알이라고 했을 때 세 변의 길이 중에 A, B, C는 이알 사인 A, 이알 사인 B, 이알 사인 C가 되기 때문에 다 구할 수가 있어요. 세 변 모두. 근데 그 이알이 몇이냐면 팔입니다. 팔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? 얘는 팔에다 사인 사십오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사인 사십오가 뭡니까? 이분의 루트 이잖아요. 팔에다 이분의 루트 곱하면 사 루트 이고요. 일단은 특수각부터 먼저 구하는 게 가장 좋겠죠? 자, 그러면 이 육십 도는 뭡니까? 팔 곱하기 사인 육십. 팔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. 자, 근데 여기서 내가 굳이 얘까지 구할 필요는 없겠다 생각이 드는 게 어차피 두 변과 낀각 나오면 구할 수 있지 않냐 이거지. 근데 사인 칠십오 특수각 아니잖아? 근데 거기 나왔어. 봐봐. 사인 칠십오 나왔니 안 나왔니? 나왔잖아, 그지? 그럼 구할 수 있잖아. 자, 그러면 두 번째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사 루트 삼. 그리고 낀각 사인 칠십오 도 사분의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육. 자, 그럼 사, 사, 이, 이 약분해서 이 루트 육에다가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육 분배시킨 자, 사 루트 삼 플러스 십이가 답이 되고요. 자, 이 문제 되게 좋네. 자, 삼 번 문제 볼게요. 자, 삼 번 문제는 뭐를 이용할까요? 아유, 이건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. 자, 세변의 길이와 뭐가 주어졌죠?
네 반 주어졌습니다. 네 반. 그러면 넓이 공식 이분의 일 네 반 곱하기 둘레 이십사. 이렇게 쓰면 또 너네 오해할 수 있으니까 <laughs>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칠 이렇게 해서 이십사, 십이 루트 오가 답이 됩니다. 어떻게 됐어요? 어. 자, 문제 더 풀어보려는 의미에서 확인 더 풀어봤고요. 자, 사각형 넓이는 이따가 이 교, 마지막 교시 때 들어가는 걸로 하고요. 사각형 넓이 한 문제만 풀어보겠습니다. 오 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한 문제만 더 풀게요. 자, 지금 너네가 풀어야 될 이 문제, 아우, 이거 너무 좋은 문제입니다. 이거 되게 시험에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. 자, 엄청 잘 나오는 문제인 만큼 별표 표시해 주시고요. 내신에 진짜 잘 나왔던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에이비가 삼, 에이씨가 사, 그리고 각 A가 백이십 도라고 나왔어요. 자, 이때 우리가 구하는 건 뭡니까? 바로 에이디의 길이. 요거는 왜 내가 별표를 쳤냐면 이거 처음 보는 친구들이 이 문제를 풀 확률이 상당히 낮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그래요. 자, 이 푸는 방법이 되게 독특한데요. 자, 한번 내가 고민할 시간을 한 삼십 초 정도 드릴게요. 어, 에이디를 어떻게 구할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내가 하나 너네한테 되게 괜찮은 가설 하나 얘기해줄게. 너네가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이 문제를 처음 보는 문제를 발견했어. 어, 이거 나 처음 봤던 거야. 내가 풀어본 문제가 아니야. 풀어봤던 문제랑 안 풀어본 문제랑 전혀 다르거든. 근데 난 분명히 안 풀었던 문제라고 생각할게. 안 풀었던 문제를 딱 봤어. 처음 봤던 문제 딱 봤는데 내가 이거를 고민을 했어. 이걸 어떻게 풀까? 왜냐면 처음 봤으니까 레퍼토리가 안 떠오르잖아. 그지? 이거는 머리를 이용해서 푸는 거니까. 근데 너네가 이거를 딱 몇 분 정도 내가, 이건 내가 진짜 경험을, 실험을 해봤어. 몇 분 정도 너네가 풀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넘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. 이건, 이거는 내 경험인 거야. 어. 생판 처음 보는 문제를, 이거, 이거 완전 처음 보는 문제야. 난 전에 풀어본 적이 없어. 선행도 한 적도 없고. 그러면 이 문제를 내가 몇 분 정도 풀고 넘어갔을 때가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.
어, 너무 많아. 이거 시험 문제라고, 시험이라고 생각할 거야.
아, 시험이요.
시험이라고 생각할 거야. 여기서 아, 그럴 수 있다. 이게 우리가 그냥 보통 집에서 하는 숙제가 아니라 시험이야. 시험에서야. 자, 내신이라고 하자. 내신. 모의고사 말고 내신. 이 분, 또 일 분, 삼십 초. 삼십 초야. 딱 삼십 초 정도 너네가 딱 했을 때 내가 이제 느낀 건 그래. 삼십 초까지 봤을 때 그때 떠오르지 않았을 때는 거의 못 풀더라고 내가. 내가 느낄 때는 그랬어. 그러니까 삼십 초 동안 봤을 때 안 됐다 그러면 내가 그걸 일 분, 이 분 잡아도 못 풀더라고. 근데 이제 더 잡았을 땐 풀었어 나는. 근데 대부분 삼십 초 동안 봤을 때 그때 안 떠오르다면, 그러니까 내가 보통 그 처음 보는 문제를 쭉 시간을 재봤단 말이야. 딱 그 하는 시간을 쟀더니 거의 삼십 초 안으로 하는 확률이 제일 높았어. 연습을 해봤거든 내가 한번. 삼십 초 안에 가장 많이 이제 우리가 풀어봤단 말이야. 근데 삼십 초 이후에는 좀 시간이 길더라고. 그래서 아, 삼십 초가 딱 적절하겠구나. 근데 이건 좀 너네가 이제 오차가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나를 갖고 있던 거지. <laughs> 너네랑 나랑 급이 또 다르잖아. 그러니까 차별이 있을 수 있지만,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너네랑 나랑 내신 수준에서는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생각해. 내신 수준에서는 너네랑 나랑 비슷해. 오히려 내신 너네가 나을 수도 있어. 그래서 나는 그렇게 너네가 생각을 안, 안 하니까 너네가 이제 시험 문제를 볼 때 너무 길게 잡지 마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처음 보는 유형을 봤다. 그럼 한 삼십 초 동안 고민해봐. 어떻게 해야 될지. 근데 이게 뭔가 술술 뭔가 생각이 딱 나면 그때는 자꾸 풀어야 되지만 전혀 감이 안 잡힐 때는 그냥 빨리 버리는 게 더 좋다는 거야. 이게 내가 내린 결론이야. 어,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어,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너네가 모든 문제를 다 풀어봤던 문제로 만드는 게 가장 좋은 거고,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어 내가 지금까지 이 문제 다 봤더니 나 한 번 이상 다 풀어봤던 문제야. 다 기억이 나. 그럼 이분 끝난 거야. 이 시험은 뭐 거의 백 점이지. 근데 그렇지 않는 게 문제인 거지. 근데 그런 문제들이 어떤 학교에 따라서 뭐 영석은 뭐 되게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상훈은 어떻게 많이 할 수도 없고 뭐 호원이나 의연은 조금 나올 수도 있는 거야. 솔직히 그럴 수 있어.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그때 너네가 그 모르는 문제 때문에 발목을 잡아서, 예를 들어서 봐라, 오 번에 나왔어 그게. 근데 아이씨 오 번 내가 못 풀어? 열받아. 씨. 계속 풀면 그때 시험 망하는 거지. 미련은 음, 버리는 게 좋다 이거지. 이게 내가 내린 결론이야. 그래서 선생님은 그래서 너희들한테 항상 하고 싶은 말이 안 되면 빨리빨리 그냥 포기하고 넘어가는 게 진짜 중요해. 자, 이 문제 너네가 딱 그래서 내가 삼십 초 동안 봤을 때 못 풀겠다. 그럼 못 푸는 거야. 그건 인정이라고. 못 푸는 걸 왜 굳이 풀려고 어? 그러지 말라는 거지. 자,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넓이를 이용하는 문제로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합과 같다라고 생각해봤니?
이게 끝이야. 이걸 푸는 거야. 그럼 난 요걸 x로 놓고, 자, 이게 백이십일지 모르겠지만 반반으로 하면 육십 도 육십 도가 되거든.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백이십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이 될 거야. 그리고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육십이 될 거야. 근데 너네 알고 있니? 사인 육십과 사인 백이십은 어떻다는 거? 같다는 거. 십이는 삼 엑스, 사 엑스. 그래서 x는 칠분의 십이가 된다. 그러니까 이거 봐, 이거밖에 없어, 풀이가. 이거밖에 없는데 너네가 그렇게 계속 붙잡고 있어봤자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니냐 이거지. 근데 잘 봐, 이걸 한번 풀어봤어. 그럼 너네 이 문제를 어쨌든 이제 풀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거잖아. 까먹지 않았다면. 그래서 결국은 내가 말하고 싶은 하나는 하나야. 많이 만들어라. 내가 아는 유형을 많이 만들어라. 내신 때는 가장 중요하다. 그리고 모르는 게 나왔다? 삼십 초 동안 훔쳐봐라. 내가 풀 수 있는지. 못 풀겠다면 과감하게 포기하라. 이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. 자, 밑에 있는 문제 보이지? 풀어보시고 푼 사람은 잠깐 쉬세요. 풀임 있다.